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빅콘테스트 아이디어리그 자유주제 부문에서 발표하게 된 장맛비 팀의 발표자 김서영입니다. 저희는 오늘 장애인 맞춤형 시설 추천 안내 서비스 기반 장애인 데이터 확보 및 활용 방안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발표는 서비스 기획 배경, 데이터 가공 및 전처리, 기존 서비스 분석, 저희 아이디어만의 차별성, 서비스 활용 결과 및 고도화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서비스 기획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그래프는 최근 오 년간 등록 장애인 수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보시다시피 등록 장애인 수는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이에 따라 당연히 장애인 문화복지 수요도 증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실질적으로 장애인의 여가 생활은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현재 티비 보기, 휴식 등 장애인의 여가 활동이 비사회적 여가 활동에 몰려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취미 및 자기 개발 활동, 봉사, 종교, 사교 활동, 스포츠 활동 등 사회적 여가 활동은 굉장히 부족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여가 활동은 장애인 삶의 만족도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저희 팀은 이렇게 된 원인을 파악하고 개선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선행 연구를 통해 분석한 바 이런 현상의 원인으로 여가시설에 대한 접근성 문제가 가장 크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알 수 있듯이 현재 서울을 제외하고는 저상버스 도입률이 삼십 퍼센트 혹은 그 이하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저상버스 비율이 삼십 퍼센트라는 것은 비장애인이 버스를 세 대 이용할 때 장애인은 한 대의 저상버스만을 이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데이터를 활용하여 접근성이 좋은 시설을 안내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다만 프로토타입의 서비스인 만큼 관련 데이터와 대중교통 데이터가 어느 정도 보장되는 서울시를 기반으로 데이터를 기획하였습니다. 다음은 데이터 가공 및 전처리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다음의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정보 공개 청구와 데이터 플랫폼을 통해 수집한 장애인 여가시설, 그리고 대중교통 자료 등을 가공했습니다. 기관별 데이터 양식 통일과 분류 체계를 일원화하였으며 신규 노선과 코로나 이후 폐업 정보를 최신화하였습니다. 다만 일부 중복값이나 결측치가 있었는데요. 이의 경우는 현장에 나가 확인을 통해 검증을 수행하였습니다. 이후에는 geocoding을 수행하였습니다. geocoding의 경우 이천백여 개의 데이터 중 기관에 따라 좌표값이 다른 혹은 누락된 천백여 개의 데이터를 geocoding하였으며 이를 데이터 분석에 활용하였습니다. 그렇다면 기존에는 어떻게 서비스가 진행되고 있었을까요? 기존에 진행되고 있는 서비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보시면 왼쪽은 강남구 경사로 설치 지원 사업, 오른쪽은 성동구 맞춤형 경사로 설치 지원 사업입니다. 이렇듯 현재에도 다양한 장애인 이동 편의 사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실제 조사한 결과 데이터 파편화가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저희가 정보 공개 청구를 요청을 하였을 때 영등포구 그리고 동작구에서는 정보 부존재 답변을 받았으나 서울특별시청으로부터는 사비로 해당 구의 사업이 진행되었었다는 사실을 답변받았습니다. 즉 동일 지역에서 시행된 사업이더라도 사업 주체에 따라 데이터 파편화가 많이 심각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실제 서울관광재단이나 강남구에서 운영하는 서비스가 같은 지역임에도 데이터베이스에 따라 서로 다른 경우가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혹은 같은 서울시 산하라도 담당 부서에 따라 공원, 관광 등 안내 서비스가 별도로 다르게 존재하는 것도 있었습니다. 또한 이 두 서비스는 기존에 있던 서비스인데요. 기존의 비에프 시설 서비스들도 단순 지도 마커나 편의시설 여부에 대한 안내만 하고 대중교통 편의성에 대해서는 안내가 미흡하여 장애인이 사용할 때 불편함을 느낄 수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저희가 기획한 아이디어의 차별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파편화된 데이터를 취합하여 사업 주체와 관련 없이 오직 이용자 편의에 따라 서울 시내 공원, 체육관, 음식점 등 다양한 여가시설과 편의시설을 안내할 수 있게 하여 파편화에 대한 불편함을 없앴습니다. 향후 이용자 참여를 통해서 공공데이터상에 존재하지 않는 장소들도 추가 검토 예정입니다. 이제 저희 서비스의 가장 핵심 기능인 접근 편의성, 이용 편의성, 승하차 편의성입니다. 저희는 단순 시설 정보가 아니라 장애인의 불편함을 고려한 점수 기반 순위를 제공하고자 이 세 가지 기준을 산출하였습니다. 우선 접근 편의성은 목적지 인근의 지하철역 엘리베이터 출구수 혹은 버스 정류장 등 대중교통 기반의 접근성을 고려한 점수입니다. 두 번째로 이용 편의성은 목적지 인근 장애인 화장실, 경사로, 장애인 주차장 등 장애인 편의시설 수를 기반으로 한 점수입니다. 마지막으로 승하차 편의성은 휠체어를 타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장애인의 상황을 고려하여 시설 인근 버스 승하차 평균 인원을 산출한 점수입니다. 저희는 이 세 가지 점수를 기반으로 목적지 유형과 지역을 선택하면 저희는 이 세 가지 점수를 기반으로 목적지 유형과 지역을 선택하면 각 점수에 따른 여가시설 정보와 순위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역별 에스엔에스 키워드를 분석한 관광 트렌드 정보와 내비게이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는 관광지 정보도 서비스에 같이 제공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서비스 활용 결과 및 고도화 방안입니다.
저희가 실제 현장 방문을 하였을 때 비에프 시설 혹은 장애인 편의시설이라도 장애인이 느끼기에 다소 불편하다고 느낄 수 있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경사로 앞에 불법 주차가 되어 있어 실제로 경사로를 이용할 수 있을 만큼의 간격이 확보되지 않는다던가, 혹은 장애인 주차장이 있다고 표기가 되어 있고 실제로 있더라도 이용자 수에 비해서 턱없이 부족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해당 주차장의 경우에는 주차장 옆 공원 입구가 계단형이었기 때문에 휠체어를 사용하는 이용객의 경우 돌아서 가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렇듯 다양한 문제를 저희가 기획한 서비스에서 이용자 후기를 통해 불편함을 수집하여 해결할 예정입니다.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장소 검색 기능을 통해 별점과 사진 후기를 작성하도록 하고, 불편사항의 경우에는 이용자가 제기한 불편사항에 대해서 좋아요, 싫어요 기능을 지원해서 긴급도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임의로 앞서 저희가 조사한 불편사항을 바탕으로 사진을 보시면 노상 공영 주차장에 장애인용 주차장이 일면이라 자차 사용 시 불편함이라고 기재를 해놓았는데요. 이렇게 쌓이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분기별로 공공기관의 민원 데이터를 제공하고 지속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할 예정입니다. 또한 저희는 추가적으로 수집된 서비스 이용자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생각했습니다. 데이터를 분석하여 장애인이 자주 방문하는 경우 해당 지역 마을 공동체 사업에서 대형 화분이나 경사로 설치 등 장애인 친화 골목을 조성할 수 있고, 이런 경우 해당 사업 선정 시 가점을 주는 방법을 생각했습니다. 혹은 공유 주차장의 경우 장애인이 많이 방문한다면 장애인 전용 공유 주차장을 승인하거나 혹은 휠체어를 위한 급속 충전기를 추가 설치하는 방안도 생각했습니다. 그럼 고도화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데이터 누락, 변경된 데이터로 인한 불편함이 없도록 공공 데이터의 데이터 갱신 주기보다 정보를 더 빠르게 최신화할 예정입니다. 또한 추가 업데이트되는 데이터를 지속적으로 갱신함과 동시에 휠체어 이용자의 불편함을 반영하여 통신사 밀집도 데이터를 추가적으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장애인뿐 아니라 거동이 불편한 노약자, 영유아, 임산부까지 서비스를 확대 실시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기존 버스를 폐차할 경우 의무적으로 저상버스가 도입되어 저상버스 비율이 훨씬 늘어날 예정입니다. 현재 데이터가 보다 많은 서울시를 기준으로 서비스를 기획하였지만 저상버스가 늘어남에 따라 추후에 서울 이외에서도 다른 지역에서도 서비스를 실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더 많은 이용자를 확보할 수 있고 확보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더 많은 이용자의 편의를 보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최종적으로 저희 서비스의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미 완료된 부분인 데이터 수집 그리고 전처리를 한 후에 향후 서비스 실시를 통해 이용자 데이터를 수집하고 고도화를 통해 데이터를 기반 복지 행정 서비스 기틀을 마련하는 데에 사용하고 싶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저희의 서비스만의 차별성을 통해서 이용자 개인정보 그리고 라이프로그 등 앞서 말씀드린 저희 서비스만의 차별성을 통해 이용자 개인정보와 라이프로그 등을 수집하고 저희의 데이터를 이에스지의 소셜 지표로 활용하도록 하고 또한 적극 행정과 지역 특화 행정에 활용하여 장애인 복지 향상에 도움이 되고 싶다는 것이 저희의 최종 목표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